삼성전자가 한국 주식시장의 중심이라 아직도 믿고 계시나요? 그런데 말이죠. 지금 그 중심이 바뀌고 있습니다. 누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 에이치비엠 시장인데요. 여기서 삼성전자는 뒤처졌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앞서 나갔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아직 검증도 통과하지 못한 상황, 심지어 차세대 에이치비엠포도 에스케이가 먼저 시장에 샘플을 공급하고 있는 독보적 위치에 있습니다. 숫자로 확인해 볼까요? 삼성전자 시가총액은 현재 삼백사십오조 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백칠십일조 원, 불과 두 배도 안 되는 차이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삼성은 하이닉스보다 세 배에 네 배 이상 컸습니다. 이제는 하이닉스가 턱밑까지 따라온 거죠. 이대로라면 시총 일 위 바뀌는 거 시간 문제 아닐까요? 더 놀라운 사실은 삼성전자의 코스피 내 시총 비중 지금 얼마인지 아시나요? 십사 점 육 퍼센트, 무려 구 년 일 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불과 일 년도 안 됐는데 칠 점 팔 퍼센트포인트가 빠졌습니다. 코스피가 치솟는데 삼성은 홀로 외면받고 있는 셈이죠. 지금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기업은 하이닉스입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글로벌 고객들이 삼성보다 하이닉스를 먼저 찾습니다. 기술 격차, 시장 반응, 투자자 관심, 모든 흐름이 지금 하이닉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삼성이 주가 반등하려면 지피유 고객사 확보와 대형 파운드리 수주가 전제돼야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단기적으로는 하이닉스의 독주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지만 삼성은 여전히 기술 회복 가능성이 있고 파운드리나 에이치비엠 성능이 입증된다면 반전의 기회가 분명히 있겠죠. 중요한 건 지금 시장은 하이닉스의 손을 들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그냥 반란이 아니라 패권 전쟁의 현실입니다. 삼성은 위기, 하이닉스는 기회. 여러분, 이 흐름 어디까지 갈까요?